그냥 아예 빠지고서 얘 스크린을 본 건데 하필 그러니까 빈 거야.
아, 아,
그러니까 나는 쟤만 계속 신경 쓴 거고 볼 받을 생각을 못해서 미안 미안.
음, 아니, 난 너가 딱 보이니까 세 명 몰았거든. 그럼 이제 한 명 뭔가 빌 거라 생각하고 던져줬는데, 아니, 그건 내가 좀 얘기하면서.
어.
근데 또 시도는 해봤잖아, 너가.
나 뒤쪽에 상훈이가 그때 비어 있었어. 그래서
저 외곽에서 쏠 사람이 없네.
아니, 쏘는 거보다 쏘지 않으면 밖에 안에서 리바운드를 확실히 잡아줘야 되는데, 무리하게 계속 쏠 필요가 없어.
미들. 응. 골밑이 너무 벅벅한데.
그렇지. 그러면 너 말대로 밖에 쏘지 않으면은 한 사람이 센터, 그러니까 세 사람 중에 공격하고 세 사람 중에 두 명은 수비해주고 한 명은 밖에서 이제 스크린 걸어줘야 돼. 볼에 한 명 잡아줄 사람 은찬이가 있으니까. 그리고 또 은찬이도 실수 들어올 수 있잖아. 그만한 그러면은 그쪽으로 스크린 걸어주는 것도 괜찮아. 왜냐면 만약에 이거 오픈하면 시도해. 근데 둘이서 하기에는 이제 왜냐면 그건 좀 섭섭해. 은찬이가 스크린 하면은 키 큰 사람이 와버리면 그냥 지켜버리면은 은찬이 위로 떠버리니까.
순간 빠른 것도 있고 스텝도 잘 잡아요 형이. 호윤이 형 자꾸 너무 힘들어.
근데 호준이 형이 패스 자체가 너처럼 밑으로 하는 패스보다 90%가 위로 가는 거야. 그러면 위에 손만 잘 들어도 컷 라인 엄청 돼. 너가 안 보는 상황에서 손을 들잖아. 지나가던 사람이 걸린다 이거.
아,
위로 가서 패스. 근데 대부분 다 내려놓고 아 나한테 패스 안 오니까 내가 막아서 안 온다고 생각하고 내려놔 버리면 그 길이 전부 다 패스 길이야. 그러니까 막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막 그 춤추듯이 그냥 혼자 이렇게 다니면 너무 잘 걸려 무조건.
아, 내가 좀 아까 골밑에서 솔직히 두 번이나 큰 거 놓쳤는데 들어가긴 잘 들어가서 그거였어?
그러니까 그 패스가 거기 들어가서 근데 나 솔직히 기억 안 나서 그 어떻게 패스를 준 건지 내가 준 건가?
네가 하나 줬고 은찬이가 하나 줬고
그러면 들어가긴 하지.
웅기가 하나 줬네. 세 개.
아니야, 그건 잘못했어. 은기가 산 건 은기가 던졌어야 돼 원래.
그렇지.
아, 그걸 잘 모르겠어. 아니 아니 그게 아니.
패스 줄 때, 줘야 할 때.
일단 욕심을 가져야 돼 너가. 왜냐면은
아 근데 네 심경은 이해가. 왜냐면 나랑 너랑 똑같으니까.
아, 슛이 좋으면은 바뀌는데.
아니지, 쏴서 얘가 리바운드 이용해야지. 너가 짧은 긴지 너가 알 거 아니야. 그 사이에 너가 다 나머지는 얘한테.
3점이래.
근데 그걸 만약에 현우한테 줘버려서 만약에 뭐 볼 났으면 다행이지만 키 작은 사람이 아니면 주면 안 돼.
네.
잘못된 패스가
완전 오픈이긴 했는데 내가 놓쳤다. 미안해. 결과론적으로 잘못된 걸 만들었어.
그럼 뭐 자꾸 맞춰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뭐 애매해서 줄 때도 얘기해서 주지 말고 헤이! 그래 얘가 뭐 반응을 해야 돼. 근데 다 온 다음에 반응하면 너무 늦어. 그러니까 먼저 너가 선공격을 해. 적으로 헤이 하면 얘가 어 하면은 뭐라도 몸이 맞는다 이거. 또 커버가 돼. 응. 달라고 할 때도 마찬가지고. 지금 그때는 내가 또 하이 패스 잘. 근데 손 들고 있어서 그렇지. 이제 그게
형 있을 때는 앞서 보고 형이 없으면 뒤에 보고 헷갈리고
수비할 때?
공수할 때 정도.
근데 해봐야 돼. 그게 해봐야 너가 만약에 내가 봤을 때 수비하고 공격하는 거 반대로 너가 위에 있을 때 수비하고 공격하는 거 알지. 한 다리만 쓰면은 다른 다리가
그래서 지금 왔다 갔다 하니까
헷갈려?
주현이 형이 있을 때는 뒷선 쓰고 형네 있을 때는 앞선 쓰고.
<coughs> 어디가 너한테 맞는 것 같아?
이 앞선. 진짜 맞는다. 밑에서 뛰는 입장에서 같이 뛰는 입장에서 무조건 앞선.
근데 나는 너가 뒤가 맞아. 뒤가 더 맞아. 왜냐면 위에 있을 때는 위에 안 맞나? 맞나?
아 진짜? 뒤에 나.
왜냐면 위에서 하면 위에서의 가드의 효과가 은찬이도 그런데 뭐냐면 분명히 장점은 있어. 은찬이가 위에서 패스 길이라든지 든든해. 수비 안 뚫리니까. 근데 자기가 수비 없어. 그렇게 몸이 공격처럼 파서 해줘야 돼. 그러면 한 점도 돼. 그럼 막기가 쉬워.
그러니까 돌파를 하기 위해서 돌파할 수도 없고 저 3점인데 하고 3점 쏘는 것도 아니고 어중간해져.
집에서 어. 그렇지. 그러면은 너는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이용해서 너가 편하게 던져야 돼. 체력 안 되겠다가 그게 스크린 받아서 이럴 때 슛을 정확하게 너 놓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. 그러면 한 점을 받아서
어중간하고
이제 슛을 길러야지 무조건.
자율비 된다고 하니까 앞에는 뛰라고 하는데
그러면 아까 말했잖아. 뭐 레이업이든 뭐 유로 스텝이든 뭐든 어쨌든 해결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올려야지.
이제 앞에 쓰면 그게 문제고 뒤에서는 또 피지컬이 안 되고
그러면
그냥 어중간한 것 같아. 늘도 훨씬 어쩔 수 없어.
왜냐면 너무 잘하는 사람도 많아서 내 설 자리가 애들이 줄어당겨.
나는 영상을 못 보는데 형은 잘하는 거야?
못하지는 않아. 왜냐면 기본기 다 있어서 뭐 슈도 잘하고 리바운드 잘하고 그냥 리바운드도 진짜 잘하면 있어. 그냥 나는 그때 아니 솔직히 위에는 누구나 다 서. 확실히 따져봐 너랑 주현이랑 형이랑 뭐 저기 공대랑 키 큰 사람은 5명 들어가 봐봐. 그럼 다들 누구나 가질걸? 근데 이 정도 피지컬 가지고 슈팅 잘 쏘고 있는
그게 안 커?
아 그럼 이 정도 주행이 엄청 큰 거지.
위험하지.
단지 단점은 고연령의 느린 스피드.
저체력.
그렇지. 그런 그건 단점이지. 그걸 커버하기는 충분하잖아.
우린 포르징기스만 많은 팀이네. 와, 오늘 결국엔 보스턴 우승했습니다.
욕 많이 먹고 있잖아.
어?
욕 많이 먹고 있어.
누가?
안티 너무 많아가지고.
그래? 보스턴 안티가 많아?
안티 많아요.
그래?
테이텀이 진짜 어깨 써가지고 이렇게 엘보로 막 치고 저렇게 그 테이텀. 그래서 안티야.
테이텀 오늘 울던데?
저 엄청 욕 먹었다고.
교체되고 들어가면서 울던데.
드디어
감독이랑 알더라고 안으면서.
너도 우승 했잖아. 너 준비됐잖아.
나?
어, 우승하면.
아니, 그렇진 않지.
아 그래?
이게 엎어서 하겠지. 우승이라고? 그럴 리가 없는데? <laughs> 내가 꼈는데? 내가 꼈는데 우승이라고? 그럴 리가 없는데?
지금 집에서 셀카 보면 어디에 봐야 되나? 두 번 셀카 그냥 보면 팀을 준비하는 거야.
저번에 했으면 진짜 되게
나 그래도 고등학교 때 준우승 해봤어. 아, 중학교 때.
자,
중학교 때 아디다스 던져서 대동기업 준우승 해봤어.
야, 그럼. 와우.
그때 키가 181이니까.
야,
중학교 3학년 때.
야, 잘 됐다. 잘 됐다, 너. 어릴 때부터 컸구나. 나도 작지는 않은데, 야, 너 잘하는
중학교 2학년 때 180 찍었어. 170 찍고 중3 때 180 딱 찍었으니까.
독보적이라 그런가 보다. 독보적이라.
근데 진짜 그때 좋았어. 근데 키 근데 나 센터 안 봤단 말이야.
그리고 아, 잠깐만.
우리 그때 유도하던 애가 센터를 보는 애가 있어가지고 키는 작은데 애가 몸싸움이 좋으니까 그런 애가 밑에서 밀어주니까 난 계속 올라가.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도 센터 진짜 잘 보는 애가 있어가지고 나는 계속 3번, 3번이나 2번 왔다 갔다 하고.
키로만 공격 포지션 좋겠다. 공격 포인트도 많고. 정말 30이 보면 왠지 30이.